이거 밀면 밀면 못해요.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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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좋아합니다. 네, 책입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좋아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춤을 춤을 아까 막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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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더운데 고생했어요.
좋아요. 한 번만요.
어떤 거?
아,
우리 안 나오실게요. 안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아버지 안쪽 들어가 주세요. 이게 나오시면 안 돼요. 아버지 안쪽 들어가 주세요.
어디로 나가야 된대.
나오지 마세요. 아버님 위험합니다.
지금 해야 지금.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더 미안하잖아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 미안한 게 아니라
다 이렇게 다 봐요. 보는데 한쪽에 머무르지 못하고.
그냥 봐도 돼요. 저희는. 오늘도 멋있어요. 가수님. 가수님 오늘도 멋있어요.
항상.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더운데 고생하셨어요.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네, 더운데 고생하셨어요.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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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앞으로 나오시면 안 돼요. 우리 안쪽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티비보다 훨씬 잘생겼어요.
나오면 우리 나오면 안, 나오면 안 돼요, 어머니. 어머니 이러다 가수분 다쳐요. 아버지 그만할게요.
됐습니다.
네.
안 찍혔는데?
찍혔어요.
아, 네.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어머니 이러면 이러면 다쳐요. 네, 이러면 사고 나죠.
서울에서는 서울에서는 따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때 봐요.
사진은 연말에 찍어주세요. 네, 비, 비가 올까봐 이렇게 한꺼번에 다 같이 하는 거거든요.
건강 잘 챙겨.
아까 이러시던데.
여기 애기들 손
눈을 감고 이러시더라고요.
그만 나오실게요. 그만 나오실게요. 야 그만해 그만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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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야 건강 조심하세요.
여기 아주 다 들어가세요.
다음에 봬요.
들어가실게요. 안쪽.
제가 앵커를 못 찍어요. 제가 사실 병을 못 비워서.
노력해보겠습니다. 늘 한방.
연말에 좀 찍어주세요. 우리 언니 언제 갔나 그랬더니 여기 여기 한 번만 찍을게요.
고맙습니다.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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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운데 네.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팔십이 넘었는데 이렇게 정정하세요? 팔십이 넘었는데 이렇게 정정하세요? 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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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넘어지니까 뒤에, 뒤에 조심하세요.
우리 여기 다 차 나가야 되는데 그만 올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건강 챙기세요.
저희 여기 차가 돼요.
인사하고.
잘 나왔습니다.
아, 네.
아, 예.
에녹!
감사합니다.
에녹!
감사합니다.
파이팅!
예.
최고야, 최고! 언제나 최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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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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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최고 잘했어요. 최고 잘했어요. 최고 잘했어요.
아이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서울에서 만나요.
네.
에녹님 멋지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어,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나오지 마세요.
대박.
와, 대박. 너무 말랐어요. 에이, 뒤로 오지 마세요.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다 잘생겼네.
조심히 가세요.
이제 갑시다.
조심히 가세요.
하루 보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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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그랬어, 우리가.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사랑해요. 야, 니 애독자, 니 오빠 봐라. 눈치채고 제가 애독자. 김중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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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중연!
너무 반갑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탑세븐. 여기다 한번 해줘요. 여기다 한번 해줘요.
여기 있어요.
탑세븐 우리 여기 여기 우리 와이프.
김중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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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오랜만이에요, 저. 나 합창.
어, 나 닉네임 알아.
하세요. 다 나왔어요. 사장님. 수고하세요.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고생 많았어요.
밀지 마요, 밀지 말고. 알죠?
어머머, 오케이, 오케이. 나 이제 알아.
알죠?
이거 맞죠? 이거 맞지?
김해에서 봐요, 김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았어요. 네? 뭐, 뭐, 잘 안. 파스. 아, 파스 냄새 난다고요, 저한테? 땀 냄새가 아니고? 이상하네. 고맙습니다. 아니, 왜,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네? 나 당황스럽네? 되게 많이 오셨구나. 선생님 오랜만이에요.
수고했어요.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너무 고생 많았어요. 너무 고생 많았어요. 네, 고생 많았어요.
위험해요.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예, 예, 예. 왜, 왜, 왜 따로 계세요, 이렇게? 같이 계시지?
얼굴 좀 보여줘요. 부드럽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너무 멋져요.
너무 잘생겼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오, 너무 잘생겼어.
네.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혜성이 형이구나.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찍을게요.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잘생겼어요.
아, 문경, 문경이 형 팬분.
네. 좋아요.
아우,
잘생겼어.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와주셔서 고마워요. 네, 와주셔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에너자이저. 에너자이저 맞아.